마태복음 1장 1절부터 보면은 그 거룩하신 예수님의 족보에 네 사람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 가운데 세 번째로 나오는 이 룻의 이야기는 성경 말씀이기에 앞서서 히브리 문학의 백미로 평가되는 아주 훌륭한 내용입니다. 이 성경의 주인공은 전설에 의하면은 모압 왕족의 딸로서 고결한 성품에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아름답고 신선한 미모의 여인 룻이었으며 사랑이 많은 좋은 성품의 건강한 여인이었다고 전설에 소개합니다. 그 여인의 배우자가 된 보아스 역시 지성과 감성과 영성과 재력을 겸비한 베들레헴 유력한 인사였으며 무엇보다도 이 두 사람의 러브 스토리가 성경의 그 어떤 로맨스보다도 드라마틱하고 아름다웠기에 룻 이야기는 마치 밀레의 명화에 나오는 이삭 줍는 여인처럼 성경을 읽는 우리들에게 훈훈한 영혼의 감동을 주기에 충분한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에스더 헌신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이 아름다운 룻의 신앙과 그의 인품과 그의 하나님의 축복하심의 생애를 우리가 더듬으면서 우리도 하나님 내 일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아끼시고 복주시는 하나님의 딸로 나를 축복해 주옵소서 하는 기도하는 거룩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룻기 서두에 잠시 언급된 것처럼 룻이 등장하는 사사시대에는 이스라엘 역사 중에 가장 암흑시대였습니다. 아주 죄악으로 관영한 시대였습니다. 그 타락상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죄악이 관영하고 마치 지옥을 방불케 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간음을 행하고 베들레헴 친정집에 가있던 한 레위인의 첩이 기브아 폭도들의 성폭행으로 사망하자 그 여인의 시체를 토막을 내어서 12지파에게 전달하고 이로 인하여 이스라엘 지파 동맹연합군과 베냐민 지파 사이에 내전이 일어나서 무서운 동족 간의 내홍을 치릅니다. 이러한 비극의 시대에 설상가상으로 그 땅에 큰 흉년이 덮칩니다.
엘리멜렉의 가족은 그 흉년에 견딜 수 없어서 고향 베들레헴을 떠나서 사해 건너편 남부 곡창지대인 모압이라는 외국으로 이민을 떠나는 것이 내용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주신 중요한 경고 가운데 하나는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라는 것이 하나님의 경고였는데, 위기 상황에서 이 명령을 어길 수밖에 없었던 엘리멜렉, 그의 가정에 어김없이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내려지게 됩니다. 결국 남편과 두 아들 말론, 기룐이 다 죽은 뒤에 나오미와 두 며느리만 홀로 이렇게 세 과부가 남게 됩니다. 신앙의 자세와 영성이 예민했던 나오미는 이 비극의 원인을 가슴 깊이 느끼고 눈물로 회개하며 제2의 출애굽과 같은 모압을 떠나기로 결심하고 사랑하는 두 며느리에게 인간적으로 권면하면서 이별을 선언하게 됩니다. 그때 둘째 며느리 오르바와는 달리 첫째 며느리 룻은 한사코 시어머니 나오미의 인간적인 권유를 거부하고 시어머니와 함께 생사를 함께 할 것을 굳게 맹세하면서 이것은 위기를 당한 시모에 대한 연민과 효성을 넘어서서 모압의 주신인 귀신인 그모스 신앙을 포기하고 여호와 신앙으로 개종하겠다는 위대한 신앙의 전환점을 그는 마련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시어머니를 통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아주 좋은 영향 끼치는 그런 가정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도 그렇고 오늘 나오미와 룻의 그 고부 관계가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제일 아름다운 장면이 처녀 때 미스 때는 예수 믿지 못하다가 친정의 가정의 신앙이 종교가 다르고 여러 가지 여건이 달라서 예수 안 믿다가 결혼하면서 시어머니의 그 사랑의 전도를 받고 또 시어머니의 따뜻한 기도를 통해서 며느리가 교회 나오게 되고 세례받게 되고 믿음 생활하는 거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가정이 여러 가정이 있습니다. 김혜영 권사님들도 그렇고 또 임문선 집사님들도 그렇고 또 정용진 집사님 얘기 들으면은 정용진 집사님은 며느리를 내가 서울에서 만났는데요. 며느리가 시어머니보다 예수를 더 먼저 믿고 시어머니 위해서 기도했던 그 며느리 얼마나 훌륭한지 저는 아주 만나보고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세상에 힘든 것이 고부간이란데 영적 세계에 들어오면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걸 봤어요. 저희 어머니와 우리 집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걸 볼 때에 얼마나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기도하는 그 모습은 과연 시어머니와 며느리인가 할 정도로 그렇게 지난 것을 저는 봤습니다. 룻은 약자에 대한 신적인 연민과 동정은 물론이지만도 제2의 아브라함으로서 본토와 고향과 조국과 아비집을 모압을 떠나서 미지의 땅인 베들레헴으로 이민을 결단하는 신앙적인 담대한 용기를 역사의 주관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고 그 후 베들레헴의 삶은 가난과 눈물과 불행에서 연속이었지만도 그 삶을 잠시 벗어나 축복의 물과 떡으로 가득한 빛과 소망과 기쁨의 삶의 여인으로 변화된 걸 볼 때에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를 따르는 여성에게 축복하심을 우리는 반드시 믿습니다. 때마침 베들레헴에는 보리 추수가 한창이었고 보리 이삭 줍기에 나선 룻이 밭에서 그 지역의 대지주이자 룻의 두 번째 기업 물을 자 소위 고엘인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유대인 전설에 의하면 아내가 죽은 뒤에 독신으로 나이 지극했던 보아스는 소문을 통하여 룻의 고결한 인품과 그의 지극한 선한 행위를 인지한 상태에서 룻을 보호하고 은혜를 베풀기를 시작합니다. 주도 면밀한 사랑의 작전 가운데 보아스는 결국 법정에서 첫 번째 기업 물을 자를 제치고 이스라엘의 기업 무르는 풍속에 따라서 엘리멜렉의 기업을 다 자기가 이어받게 되고 룻까지 속량함으로써 이 두 사람의 새 가정에서 이스라엘의 영광인 다윗의 조부 오벳이 태어나게 되고, 룻은 다윗 왕의 증조모로서 뿐만 아니라 장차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선조의 족보에까지 등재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짤막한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너무나 엄청난 감화가 큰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현중앙교회 에스더 회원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이 택한 귀한 딸입니다.
여러분, 현실에 당장 아름다운 꽃이 피고 열매를 안 맺더라도 룻처럼 가난과 눈물과 배고픔과 온갖 멸시를 기도로 참고 믿음으로 진행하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런 여인을 통해서 영광과 존귀와 축복으로 하나님은 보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여러분 작은 일부터 실천하세요. 비록 현실이 힘들고 지루할지라도 내 가정 작은 일부터 나는 룻의 심정으로 오늘 하나님의 오늘의 보리삭을 내가 성실히 줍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손가락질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살겠다고 결심하고 작은 일부터 행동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냥 계시지 않습니다. 그런 주에 따른 하나님의 기쁨이요 영광의 자리까지 오르는 영광을 볼 것이며 반드시 룻 같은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하는 귀한 선교 여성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소망과 이 믿음과 이 인내를 우리가 잘 배우시는 복된 주의 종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귀한 복된 자리를 주셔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주의 귀한 딸들, 우리 에스더 여전도 회원들 주님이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즐거웠던 날도 주님이 함께하였지만도 눈물 나고 고단했고 힘들었던 나날들이 있었지만도 하나님이 견디게 하시고 그 질곡을 통과하게 하셔서 영광의 고지에서 찬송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이 룻을 통하여 그의 힘들었던 과거, 가족의 죽음을 맛보고 쓰라린 가난과 멸시를 다 그는 감당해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시어머니를 따라 나섰던 그의 아름다운 결단과 그의 강인한 소망과 그의 겸손하고 부드러운 성품 우리가 잘 보게 하시고, 우리 귀한 회원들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이러한 아름다운 여인을 우리가 표상 목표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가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향기를 내는 귀한 주의 딸들 되게 하시고, 이들이 봉사하는 아름다운 가정과 남편과 자녀들 모든 가족이 행복한 귀한 아름다운 가족들 되게 하시고, 이들이 있기에 교회가 즐거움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이 썩어져가는 세상 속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버지 신앙과 의를 잃지 아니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